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죄를 지적하고 미칠 그 7가지의 저주 가운데의 세 번째 저주에 해당합니다. 하나님보다는 물질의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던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행태를 먼저 지적하시고 맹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말씀을 가르치고 지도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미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는 맹세 한마디에 부모에 대한 봉양의 의무를 저버리게 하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성전까지 돈벌이 장소로 만들 정도로 아주 세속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상 진리에는 눈이 멀어 있던 사람들이었죠. 자기 앞에 있는 것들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이 길눈 어두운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인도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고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는 눈먼 인도자들이었던 거죠. 그러나 그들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율법의 어두운 사람들의 길을 안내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갔던 겁니다. 본문을 보면 이들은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구약의 율법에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한 번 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관계된 그 성전과 그 제단 등으로 맹세해도 좋다는 규정을 만들었고, 또 만들었지만 그것을 맹세한 건 지키지 않아야 된다는 또 조항까지도 만들었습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점을 악용해서 이 성전을 근거로 무책임한 맹세를 하게 했고, 성전의 금으로 맹세한 자가 그 맹세를 어길 경우에는 반드시 성전의 금을 바쳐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성전의 금은 바로 백성들의 예물로 바친 것이나 혹은 성전에 보관되어 있던 금을 이야기합니다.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반드시 지키도록 하는 그 이유는 백성들로 하여금 더 많은 제물과 예물을 성전으로 가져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생각이 너무나 터무니없음을 지적하시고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예수님의 지적은 참 단순 명료합니다. 성전이 없다면 그 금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 금은 성전에 있기 때문에 거룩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예수님은 또 다른 예를 드십니다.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라는 이 말은 16절에 나오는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탐욕과 이기심에 사로잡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희생제물을 태워 올리는 제단보다 그 희생제물 자체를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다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예물이 귀한 이유는 제단 위에 드려졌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성전과 성전의 금, 또한 제단과 제물의 가치를 바꿔서 버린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외식과 교만을 아주 강하게 지금 책망하고 계신 거였죠. 그러면서 제단으로 맹세하는 건 단지 그 제단으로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단과 제단에 올려져 있는 제물까지 포함해서 맹세하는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1절을 보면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안에 계시다라는 이 말은 사람이 그 안에 거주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 어떤 지역이나 사람을 점유하고 소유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성전에 거주하고 계신다는 건 바로 성전이 오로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그곳에 머물러 계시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성전으로 맹세한 자는 단지 눈에 보이는 건물로 맹세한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성전에 머물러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또 앞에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하늘로 맹세하는 문제 역시 유대인들에게는 성전이나 제단에 맹세하는 것처럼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로 맹세하는 것, 곧 하나님의 보좌와 또 그 위에 앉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미 산상수훈을 통해서 하늘로 맹세하는 게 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거죠. 23절과 24절은 네 번째 저주입니다. 예수님은 이 가치의 경중을 잘못 인식한 바리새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도다라고 말합니다. 본래 이 십일조는 신명기 14장 23절 말씀에 따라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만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특징은 종교적 열심이 있다라는 거였죠. 이를 지나치게 세분화시켜서 땅의 모든 소산에까지 이 십일조 대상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포도주를 담글 때, 담그고 나서 그것을 마실 때 거기 안에 번식되어 있거나 혹은 달라붙어 있는 하루살이 같은 그 곤충을 채로 걸른 다음에 마셨습니다. 그 이유는 부정하다고 규정된 그 곤충들을 같이 먹음으로써 자신들도 부정하게 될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또 낙타는 이 이스라엘 지방 가축 가운데에 가장 큰 동물로 여깁니다. 그리고 율법에 부정한 동물로 규정이 되어 있죠. 예수님은 스스로 정결을 지키기 위해서 포도주를 마실 때 하루살이는 걸러내는 줄 알면서 똑같이 부정하면서도 더 큰 동물인 낙타를 삼키는 건 마치 사소한 식물의 십일조를 바치면서 정작 사람과 하나님, 또한 사람 사이에서 나타나는 정의와 긍휼과 그 믿음을 간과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지적하고 계셨던 겁니다. 25절과 26절은 다섯 번째 저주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외식주의를 비난하시죠. 25절을 보면 음식을 담는 접시와 음료수를 담는 잔의 겉은 깨끗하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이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아주 위선적인 행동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식을 담는 그릇 대접과 음료수를 담는 잔은 그 안이 깨끗해야 합니다. 만약 겉은 깨끗하지만 안이 너무 더럽다면 우선 음식을 담기도 그렇고 담은 음식을 먹는 것도 불편합니다. 아무리 겉을 깨끗하게 하더라도 사람의 손이 그릇에 갈 수는 없지요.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보다는 자신들의 그 겉으로 나타나는 행동에만 더 관심을 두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함으로써 경건에 힘쓴다는 사실을 겉으로 드러냈고, 또 회당과 거리에서 너무나 티가 나게 사람들에게 구제 행위를 함으로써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애를 썼던 사람들이었던 거죠. 실상 그들의 모습은 다른 죄인들과 전혀 다를 게 없었습니다. 스스로는 거룩한 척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너무나 거룩해 보이지만 그들은 가난한 과부의 가산을 삼킬 정도로 다른 사람들의 물질을 강탈하는 마음이 가득했고 교만했고 또 무분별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바리새인들에게 질책뿐만 아니라 신앙의 회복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십니다. 26절에 보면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입니다. 예수님이 우선순위에 둔 건 바로 마음의 정결입니다. 깨끗한 음식과 음료를 마시길 원한다면 그릇과 잔이 깨끗해야 하는 것처럼 경건한 신앙을 나아가기 위해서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마음이 먼저 정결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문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나중이 아니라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주의적인 경향을 비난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의식적이든 혹은 무의식적이든 무덤에 접촉하면 부정하다는 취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순례자들은 가끔 여행 중에 자신도 모르게 무덤에 접촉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때는 성전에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관습에 따르면 유월절 전 아달월 15일에 무덤에 흰 회칠을 하고 나서 쉽게 눈에 띄게 하고 그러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방해받지 않도록 했다고 합니다.
27절을 보면 이 바리새인들의 형식적인 신앙을 이러한 회칠한 무덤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회칠한 무덤의 겉은 희고 아주 깨끗하며 때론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무덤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의 시체가 있고 말라비틀어진 뼈들이 가득하고 그 안에는 아주 부패한 냄새들로만 가득합니다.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외적인 모습은 너무나 깨끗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 수는 있어도 그들의 실상 그 안에 있는 마음에는 썩어 냄새나는 무덤과 같았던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에 의해서 너무나 지나칠 정도로 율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판단하고 존중했지만 그들의 실상의 모습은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했던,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부패했던 삶을 살았던 거죠. 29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은 바리새인들을 향한 마지막 저주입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들을 핍박한 유대인들의 죄된 모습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들의 조상들이 저질렀던 그 죄를 지적하시면서 선지자 중에 선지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예고를 담고 있지요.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조상들에 의해 억울하게 죽은 그 의로운 선지자들의 무덤을 재건하고 기념묘도 장식을 하면서 자신들의 경건함 또한 조상들을 그 선지자를 존중한다는 마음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악한 조상들과는 좀 차원이 다른 자기 우월주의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마지막 이스라엘 선지자라고 말할 수 있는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메시아이자 최대의 선지자라 말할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도 음해를 했죠. 이들은 선지자를 죽였던 자신의 조상들과 다르지 않는 삶의 모습을 나아갔던 겁니다. 32절을 보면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량을 채운다라는 이 말은 저울에 부족한 양을 채운다라는 의미입니다. 조상들이 행했던 그 죄악을 너희도 이어서 심판에 이를 때까지 계속적으로 하라는 의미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미 이들의 모습이 조상들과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또 예수님을 거부하며 죽일 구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서 아주 직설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서기관들과 이 바리새인들을 뱀같이 교활한 위선자라는 의미에서 뱀이라고 표현을 했고, 독사의 새끼들은 당시 그 유대 사회에서 가장 심하고 모욕적인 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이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이 악인들로서 전혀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후에도 선지자들을 박해할 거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34절을 보면 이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파송될 종들을 구약의 직무자로 대신 표현한 겁니다. 이들은 죽임을 당하거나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회당에서 채찍질을 당하거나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며 박해를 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하신 대로 뒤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사도들이 많은 고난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나바와 바울과 같은 복음 전도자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완악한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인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쫓겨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고 야고보는 목에 잘려 죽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도 했죠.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채찍으로 맞았고 요한은 나중에 유배 생활을 하고 사도들은 모두 순교를 당했습니다. 35절에 보면 예수님은 아벨과 스가랴를 이 구약 역사의 의인으로서 죽임당한 첫 번째 사람과 마지막 사람으로 제시합니다. 또 그 사이에 모든 의로운 피가 다 그들에게 돌아갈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구약 선지자들을 죽였던 유대 조상들과 연결시킬 뿐만 아니라 아벨을 죽인 가인과도 연결시키는 예수님의 발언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범한 죄악을 지적하면서 저주를 선언하신 예수님은 이제 유대 종교의 중심이라 말할 수 있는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아주 큰 죄악은 바로 하나님의 종들을 죽인 일입니다. 특히 이러한 일을 관장한 곳은 산헤드린 공회이죠. 이 산헤드린 공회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적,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은 곳입니다. 물론 이 공회는 사람을 죽일 힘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로마의 묵인하의 백성들을 충동해서 돌로 쳐 죽인 일을 아주 공공연하게 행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선지자를 처형했던 방법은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였습니다. 이 방법은 원래 사술과 우상숭배를 행하는 자들에게 행하는 처형 방법입니다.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 방법을 통해서 복음 사역자들과 죽이고 또 그들을 거짓 선지자로 몰아서 말씀을 전할 수 없게 했던 거죠. 하나님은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은 것처럼 복음을 전파하고 회개 자리로 나오도록 계속적으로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아니하고 여전히 완악하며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메시아의 초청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그 박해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등 조상들이 채우기 시작한 그 죄를 그들이 마무리하게 됩니다. 결국 70년에 디도가 이끄는 로마 군대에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 마지막으로 자신의 메시아직을 공개적으로 선포하십니다. 그 십자가 구속사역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사람들이 환호했던 그 찬양 소리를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심판자로 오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환영의 주로 오실 것이고 그때 유대인들이 회개하여 돌이킬 거라는 사실을 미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릇의 잔과 그릇과 잔이 겉이 깨끗한 것처럼 우리도 겉으로는 참 거룩해 보이고 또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참 잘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말씀에 나를 비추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을 나를 비춰서 나는 잘하고 있구나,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도 괜찮게 신앙생활하고 있구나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죠. 분명한 건 우리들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에 비췄을 때는 정말 작은 것 하나하나도 그 죄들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거울에 비춰서 나의 흐트러진 모습을 정돈하는 것처럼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행동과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만지고 다시 떨어졌다면 회복을 시켜야 합니다. 우리들 마음 가운데에 혹시 미움과 질투와 아직 용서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 또한 우리가 한번 내려놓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사랑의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향한 나의 믿음과 우리들의 믿음 생활이 회칠한 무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판단하는 안일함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 가운데에 또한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아갈 때와 예배하지 않고 그냥 나아갈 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로 잘 준비하면서 말씀에 기대어 나가면서 주어진 시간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